경기도 김포한강 신도시의 첫 입주가 시작됐습니다. 이번에 처음으로 입주하는 단지는 김포시 장기동의 우남 퍼스트빌로 모두 1,202가구가 새 둥지를 틀게 되며 연말까지 모두 6단지에 총 7,934호가 입주하게 됩니다. 김포 한강 신도시는 대한민국 최초 수로도시이자 에코도시로 수도권 주택난과 수도권 서북부 지역의 거점 도시로 조성하기 위해 2004년 택지개발 예정지구로 지정, 내년 말 준공을 예정으로 추진돼 왔는데요. 현재 2기 신도시 중 서울과 가장 가까운 거리인 경기도 김포시 김포 2동 일대에 조성되고 있습니다. 한편 6월 상반기 입주 이후에도 올 하반기 중 한강 신도시 지역에 2만 4천여 호가 입주할 예정이며, 이러한 한강 신도시의 개발이 해당 지역 인근 전월세 시장에 긍정적으로 작용해 주택시장 문제 등을 덜어줄 전망입니다.